안녕하세요. 오계리의 보험탐구. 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암보험에 대한 탐구를 계속 이어가 볼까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암이라는 질병과 발생 통계, 그리고 여러분들이 왜 암보험을 준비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암보험이 어떤 담보로 구성되어 있는 상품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어려운 상품의 내용을 내가 구체적으로 알아야 하는 것이냐에 대해서 의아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최근에 발생하는 암보험과 관련된 수많은 이슈와 무관하지가 않습니다. 물론 일부는 보험사가 약관을 잘못 만들었거나 그다음에 현장에 있는 설계사분들이 설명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발생하는 경우도, 어, 더러는 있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암보험에서 분쟁이 발생하는 가장 큰 이유는요, 여러분들 가입자분들이 가입 당시 본인이 가입한 암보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오계리의 보험탐구에서 알려드리는 단 몇 분의 내용을 통해서 암보험에 대한 이해가 좀 더 수월해지는 시간이 되길 바라면서요. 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암보험이 판매되기 시작한 것은 꽤 오래전의 일인데요. 시간이 지나는 동안 암 발생 통계의 변화만큼 암보험의 보장 내용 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오늘 보험탐구를 통해서는 그동안의 암보험 변천사를 모두 설명드리기에는 사실 회사별 그리고 시기별로 너무나 많은 내용을 다뤄야 하기에 어, 현재 판매 중인 암보험 상품에 대해서 특정 보험사 한 곳을 기준으로 보험사별로 공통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내용 위주로 집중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흔히들 암보험을 가입한다거나 건강보험에서 암특약을 가입한다라고 했을 때 바로 암진단비 담보를 가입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물론 암진단비 담보 이외에 암수술비, 암입원일당, 뭐 항암치료비 등의 특약을 추가로 가입하는 경우도 더러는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암진단 시에 보험금이 지급되는 암진단비 담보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암진단비 담보는요, 어, 그림에서 보시는 것 같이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보장 개시일 이후에 유사암을 제외한 암으로 진단이 확정된 경우 최초 일 회에 한하여 암진단비의 보험가입 금액을 지급하는 담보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좀 말이 어려울 수 있는데요. 여기서 암진단비 담보 설명에 대해서 제가 한 네 가지 정도로 분해해서 설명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선 첫 번째 보장개시일 이후에 라는 문구입니다. 어, 보장개시일 이후에의 의미는요, 보험을 가입하고 나서 구십 일이 지난 날의 다음 날을 뜻하는데요. 즉, 가입 후 구십 일이 경과한 이후에 진단받은 암에 대해서만 보험금을 지급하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구십 일을 면책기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암보험에서 면책기간을 두는 이유는 혹시 이미 암진단을 받은 환자가 이 내용을 숨기고 암보험 가입 후에 바로 보험금 청구하는 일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대기기간을 둔다라고 보시면 이해가 좀 더 쉬울 듯 합니다. 두 번째, 유사암을 제외한 암입니다. 암보험을 가입할 때 아마 가장 많이 들어보셨던 용어일 듯 한데요. 암이면 암이지 뭐 일반암은 무엇이고 뭐 유사암은 무엇이냐 좀 많이들 헷갈리실 텐데요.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다시피 질병분류표상 암의 정확한 질병 명칭은 악성 신생물이라는 명칭으로 이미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인지하고 계신 암진단비, 즉 암에 걸리면 몇 천만 원을 지급한다고 했을 때 그 암은 질병분류표상 C코드인 악성 신생물, 즉 일반암에 해당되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럼 유사암은 무엇이냐? 일반암과의 차이를 알려달라. 뭐 유사암은 일반암과 달리 보험금도 많이 지급하지 않던데 뭐 어떤 암이 유사암이냐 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요. 보험약관에 기재된 유사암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어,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이렇게 네 가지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악성 신생물인 C코드 중에서 씨 사십사 코드와 씨 칠십삼 코드에 해당되는 기타 피부암과 갑상선암 이 두 가지 암은 C코드임에도 불구하고 보험약관에서는 유사암으로 분류를 합니다. 즉 질병분류표상 암은 암이지만 보험약관상으로는 유사암으로 따로 정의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이 두 개의 암을 유사암으로 따로 분류하는 이유는요. 상대적으로 치명적이지 않은, 즉 생존율이 높고 치료 비용이 많이 들지 않는 암종으로 유사암으로 별도 분리해서 보장금액을 높게 설정하지 못하도록 관리하는 차원에서 보험사가 그렇게 정의를 내려서 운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제자리암 또는 경계성 종양의 경우에도 유사암에 속하는데요. 어, 이 두 개는 악성 신생물인 C코드가 아닌 질병분류표상 D코드에 해당되는 질병으로 아직 악성 신생물은 아니지만 향후에 악성 신생물로 진행이 될 수도 있는 질병을 별도로 분리해서 유사암으로 정의를 내린 것입니다. 일반암과 유사암의 설명이 좀 길어지긴 했는데요. 다시 돌아가서 유사암을 제외한 암의 의미는 좀 전까지 설명드린 네 가지, 즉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에 대해서는 일반암 진단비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유사암으로 진단된 경우에는 보험금을 받지 못하는 것이냐 이렇게 궁금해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암 진단비보다 보장금액이 작기는 하나 유사암 진단비라는 담보를 추가로 가입하여서 보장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지난 수년간 유사암 진단비의 보장금액 이슈가 꽤 많았었습니다. 보장금액을 일반암 진단비의 뭐 이십 퍼센트 혹은 십 퍼센트 수준으로 제한하는 등의 보험사 입장에서는 위험관리 대상의 담보였는데요. 최근에 보험사 간 판매 경쟁이 격화되다 보니까 이 유사암 진단비의 가입금액이 삼천만 원 또는 오천만 원까지 확대되는 케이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최초 일 회에 한하여 라는 문구입니다. 암은 재발할 수 있고요. 또는 다른 부위로 전이될 수도 있습니다. 최초 일 회에 한하여 라는 문구의 의미는 이 모든 경우의 수를 원천적으로 차단해버리고 확대 해석할 수 있는 여지를 없애는 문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최초에는 이 위장 쪽에서 암이 발생한 경우에 위암으로 진단이 되고 암진단비가 지급이 되고 나면 몇 년 뒤에 그 위암이 재발하거나 혹은 다른 부위인 뭐 간이나 폐 이런 다른 장기로 전이가 되더라도 최초의 발생 부위인 위암에 대해서만 보험금을 지급하고 재발과 전이에 대해서 지급하지 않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천십 년대 중반에 출시된 계속받는 암 또는 재진단 암과 같은 상품은 약 이 년의 시간 텀을 두고 동일 암인 경우에도 재진단되었을 경우 보험금이 계속 지급되는 상품으로 그 당시에 일 회에 한하여 지급된다는 고정관념을 깨고 상품이 출시되는 사례도 있었지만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일반적인 암진단비는 최초 진단 시 일 회에 한해서만 지급이 된다는 점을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험가입을 지급한다라는 문구입니다. 특정 보험사를 선택해서 암보험을 가입한다고 했을 때 암보험의 보장금액을 가입자가 원하는 대로 고액으로 설정할 수는 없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백만 원 단위로 최대 삼천만 원 또는 오천만 원까지 가입하는 경우가 어, 보통의 경우인데요. 그럼 암진단 받은 가입자 중에 일억 넘게 보험금을 받아가는 사람은 뭐 어떻게 그런 금액을 받을 수 있는 것이냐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암보험을 하나만 가입한 것이 아닌 여러 개의 암보험을 가입한 경우로 보시면 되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손해보험사 두 개 상품과 생명보험사 한 개 상품에 각각 암진단비가 가입되어 있어서 좀 총 금액이 높아진 케이스에 해당이 됩니다. 네, 오계리의 보험탐구 암보험 두 번째 시간으로 지난 시간 암 발생 통계를 기반으로 한 암보험을 가입해야 되는 이유에 이어서 암보험이 어떤 상품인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어, 내용이 다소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는 있겠지만 적어도 암보험 가입을 생각하고 있는 분이라고 한다면 오늘 제가 설명드린 암진단비 담보에 대한 정의, 보장 개시는 언제부터 되며 어, 진단 시 몇 번 지급을 하고 암이라는 질병은 보험약관에서 어떤 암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뭐 유사암은 무엇인지 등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는 알고 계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일 텐데요. 네, 바로 암보험을 어떻게 가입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장금액은 얼마나 가입하는 것이 적정한 것이고, 보험기간은 어떻게 설정하고, 뭐 갱신 담보가 나은 건지 혹은 비갱신 담보가 나은 건지, 설계사가 추천하는 상품을 그대로 가입해도 괜찮은지 뭐 등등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다음 시간을 통해 어느 정도는 여러분의 각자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고요. 오늘 오계리의 보험탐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암보험 삼 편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